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드라마 방송에 대한 해석을 하고 다음 방송에 대한 이야기를 드라마모닝에서 예상해 볼 텐데요. 마광숙의 옆에서 이제 오천수도 함께 일을 하게 되었네요. 마광숙이 당연히 대표로 있는 상황이고 오천수는 부사장 같은 그런 상황이죠. 오천수가 이제 함께 독수리에서 일을 하게 되어서 마광숙이 혼자가 아니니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네요. 마광숙은 그동안 오장수의 뜻을 이어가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죠. 오장수가 억울하게 떠나게 되었지만 마광숙은 혼자라도 남아서 반드시 독수리를 운영하겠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천수도 집으로 들어왔으니 이렇게 다같이 다시 집으로 모여서 살아가게 되는 거고 함께 일을 하면서 다시 독수리를 운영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오흥수 역시 조만간 집으로 들어오게 될 것으로 보이네요. 오흥수는 그동안 김원장하고 결혼을 하겠다고 했었죠. 김원장이 어떤 사람인 줄도 모르고 말입니다. 다른 사람과 이미 오래전에 결혼까지 했었고 그 사람과 친자식이 있으면서도 오흥수한테 거짓말을 했었는데요. 오흥수는 그것도 모르고 김원장만 바라보고 있었고요. 오흥수를 보고 있으면 정말 사람 볼 줄을 모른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좋아한다는 사람이 김원장 같은 인물이니 말다 했죠. 김원장이 결혼도 했었고 친자식이 있다는 것도 모르고 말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이었다면 받아들일 고민도 했겠지만 김원장을 보면 정말 뻔뻔한 인물이죠. 김원장 같은 사람을 좋아하니 지금 지옥분을 보면서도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모르네요. 지옥분이 보아하니 엄청 노력을 하고 잘하더라고요. 일도 성실하게 잘하고 있고요. 지금 오흥수 집으로 찾아와서 얼마나 잘하는지. 지옥분 같은 며느리가 있다면 누구든 어느 집안에서든 좋아할 겁니다. 하지만 김원장 같은 거짓말만 하는 사람이 며느리가 되었다고 생각해보세요. 정말 그 집안은 그때부터 복잡해지는 거라고 봐야 합니다. 지옥분 말대로 혹시 오흥수가 김원장의 친자식도 받아들이겠다고 과거 결혼했던 것은 괜찮다고 말하게 된다면 그때부터 정말 문제가 되기 때문에 지옥분이 말을 안 한 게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옥분의 말대로 김원장은 이제 떠나서 없는 상황이고요. 김원장은 이제 앞으로 등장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보아하니 오천수 역시 이제 고민할 게 없습니다. 확실하게 헤어졌고 강소연 역시 다시 미국으로 갔으니까요. 다시 한국으로 들어와서 독수리의 재산을 받아야겠다고 말할 일도 없을 거고요. 물론 오천수가 그동안 만들었던 재산을 강소연한테 전부 보냈지만 이제는 다시 나타나서 독수리 집안을 그리고 마광숙을 힘들게 만들 일은 없을 것 같네요. 마광숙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오장수의 역할을 이제부터 마광숙 자신이 하겠다고 말입니다. 마광숙을 보고 있으니 정말 든든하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오장수가 없어서 너무 아쉬운 마음이지만 그래도 마광숙이 가족들을 다 같이 챙기고 있어서 좋아 보이고요. 다 같이 모여서 서로 챙겨주고 지켜주는 모습이 보기에 좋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 나중에 마광숙이 어떻게 한동석을 좋아하게 될지. 지금 한동석은 이미 마광숙을 좋아하게 된 것 같은데 말입니다. 한동석은 마광숙을 많이 좋아하게 된 상황인데 스스로 좋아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아직 제대로 인정을 못하고 있네요. 마광숙을 보면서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동안 자신의 마음을 외면하고 마광숙을 인정하지 않고 지내왔죠. 그런데 정말 성실하고 착하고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오강수의 이야기를 듣고 마광숙에 대해서 확신을 하게 되면서 이제는 너무 좋아하게 되었네요. 하지만 마광숙은 한동석에게 아직 마음이 없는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 와중에 박상남이 한동석의 마음을 알게 되었죠. 한동석에게 마광숙을 좋아하고 있는 거냐고 확인을 하는데요. 과연 한동석이 언제 자신의 마음을 인정하게 될까요? 지금 이렇게도 마광숙을 걱정하고 있는 사람이 왜 인정하지 못하는 걸까요? 그래도 아직 서로에게 시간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마광숙은 독수리 집안의 사람이 되었고 지금 독수리 형제들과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동석과 잘 이어지게 된다면 당장 어떻게 그 집에서 나오겠어요? 그 집안에서 마광숙이 해야 할 일도 너무 많으니 말입니다. 마광숙과 한동석이 함께 독수리 집에서 지낼 방법도 생각을 해봐야겠죠. 독수리 일도 잘하면서 말입니다. 앞으로 과연 어떻게 전개가 될지 기대되는 상황인데요. 한편 박상남은 이제 등장하지 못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박상남이 마광숙에 대해서 진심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었더라고요. 정말 마광숙을 좋아한다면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되는 거죠. 한동석이 옆에서 도와주게 되면서 이제 박상남은 떠나게 되겠네요. 그리고 독고탁의 악행도 한동석이 잘 해결하도록 도와주면 좋겠네요. 독고탁이 다시는 이 사업에 나타나지 않도록 말이죠. 세리가 친자식이 아니었다는 것, 오강수가 장미매의 아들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과연 독고탁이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지 궁금한데요. 결국 한동석은 자신의 마음을 확실하게 알게 된 상황이죠. 한동석은 마광숙을 보면서 내 감정이 왜 이러는 거지? 내가 정말 마광숙을 좋아하고 있는 건가? 지금 자신을 의심하고 있는 입장이네요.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땐 누가 봐도 좋아하고 있는 건데 이제야 자신의 마음을 확신하게 된 겁니다. 한동석은 마광숙과 계속 만나기를 바라고 있더라고요. 어떻게 해서든 마광숙과 함께 자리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런데 마광숙이 걱정이네요. 과연 마광숙 역시 한동석을 좋아할 수 있을까요? 지금 마광숙은 독수리 집안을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 독수리 집안의 형제들과 너무 잘 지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집안의 모든 문제를 마광숙이 해결하고 있죠. 마광숙이 있어서 지금 형제들이 다 한 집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독수리를 떠난 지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이제 하나둘 돌아오고 있네요. 그래도 이렇게 다들 같이 모여서 지내니까 보기에 좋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마광숙이 아무리 그래도 혼자 독수리 집안에 있는 것은 그렇죠. 그 집안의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게 더 좋을 겁니다. 일단 마광숙이 독수리를 이어받아서 일을 하고 있지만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면 다른 형제들도 함께 일을 하게 될 거고요. 일단 오강수가 먼저 돌아와서 함께 지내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혼자 힘들게 지내고 있던 오천수 역시 돌아왔습니다. 오천수는 그동안 강소연의 문제로 많이 힘들어했는데 이제는 확실하게 헤어지고 독수리 집으로 다시 들어왔네요. 오천수를 걱정하는 가족들이 많은 상황이라서 결국 오천수가 함께 마광숙의 옆에서 지내는 게 좋겠다고 판단합니다. 만약 오천수가 예전처럼 혼자 계속 지내게 된다면 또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지 모르니까요. 그래도 다행인 게 마광숙이 얼마나 형제들에게 잘해주고 있는지 모릅니다. 오흥수 일이 잘 해결이 되면 이제는 마광숙도 걱정이 없을 텐데요. 오흥수는 지금 김원장이 왜 보이지 않는 건지 전화를 해도 김원장은 전화를 받지 않고 학원을 찾아갔지만 김원장은 나타나지 않는 상황이죠. 오흥수는 김원장에게 결혼하자고 프로포즈까지 했는데 이게 다 무슨 일인지 믿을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게 전부 지옥분 때문이라고 생각할 텐데요. 오흥수는 지금 상상도 못하고 있죠. 김원장은 과거 결혼도 했었던 사람이고 김원장에게 친자식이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걸 지옥분이 전부 다 오흥수에게 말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지옥분은 혹시 오흥수가 힘들어할까봐 말을 하지 않고 있는데요. 오흥수는 그 사실을 알게 된다면 당연히 김원장과 헤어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지옥분에게 고마운 마음도 가지게 될 거고요. 그런데 지옥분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오흥수의 옆에 있네요. 그런 상황도 모르고 오흥수는 지옥분에게 자신은 마음이 없다고 하고요. 정말 답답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옥분이 얼마나 성실하고 착한 인물인데 이렇게 오흥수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으니까요. 다음 주 방송을 보아하니 지옥분이 오흥수 가족을 만난 것 같은데요. 아마 마광숙을 만나서 이야기를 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옥분이 마광숙에게 정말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그걸 보더니 오흥수는 자신과 잘 이어지고 싶어서 가족들한테 찾아가는 거냐고 지옥분한테 한마디를 하는 것으로 보이네요. 오흥수는 결혼을 하려면 지옥분 같은 사람과 결혼을 해야 합니다. 혼자서 가게를 하면서 재산도 있고 얼마나 사람이 좋은데요. 김원장 같이 모든 것을 거짓말하는 사람과는 전혀 다른 인물입니다. 그런데 오흥수는 답답하게도 그걸 모르네요. 그래도 마광숙이 아마 지옥분을 잘 도와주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옥분이 오흥수하고 결혼하게 되면 마광숙도 얼마나 좋아할지 말이죠.
오천수가 해결이 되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오천수가 이제 확실하게 헤어지고 독수리 집으로 들어와서 지내고 있죠. 보아하니 편의점과 함께 이제 제대로 사업을 하려는 것으로 보이네요. 한마디로 말해서 편의점과 함께하는 것은 오천수가 일을 하게 될 겁니다. 편의점에 독수리의 제품을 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오천수가 하게 되면 독수리 일도 하게 되는 거고 이제 과거 사랑했던 사람과 다시 함께 할 수 있는 겁니다. 헤어진 건 헤어진 거니 이제 다시 사랑을 찾아야죠. 일도 하면서 말입니다. 오천수가 마광숙 옆에서 오강수와 함께 일을 제대로 잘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한동석도 마광숙을 더 좋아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얼마나 잘된 일인지 모르겠네요. 그냥 평생 마광숙이 독수리에서 일을 하면서 지냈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이제는 오장수를 잊고 한동석을 보는 것도 좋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오강수의 진짜 엄마가 누구인지, 왜 오강수가 지금까지 독수리 집안에서 지내고 있었는지, 그리고 세리는 진짜 독고탁의 친자식인지 확실하게 알아내야 합니다. 오강수가 독고탁의 친자식이 아니니까 결국 독수리 집안에 두고 간 거겠죠. 그 이야기에 대해서도 세리가 알아야 하는데 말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지 기대가 되는 상황인데요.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드라마에 대한 드라마모닝의 분석을 재밌게 보셨다면 드라마모닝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릴게요.